코피 코번 나바 따라가는 허웅.
오, 먼거리.
딥쓰리 김시래.
와!
와! 쓰리 포인트!
와! 야, 지금 잘 풀리지 않아서 먼 거리에서 던졌는데 와, 이게 들어갑니다.
이번엔 이근휘가 쏩니다. 응수에 성공합니다.
와하!
이근휘 석점!
와, 지금 정말 빨랐거든요. 구 초 만에 이근휘 선수의 득점이었어요. 그걸 누가 만들어줬냐? 알리제 존슨입니다.
자, 이번에 김시래가 잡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
자, 또 포스트 플레이입니다.
코번 반대편으로 나바 catch and shot 쓰리 포인트!
와!
결국 은희석 감독은 이 코번이 나왔을 때 이렇게 어, 다른 선수들의 활약이 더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
맞습니다. 코번이 공을 잡았을 때 무조건 더블 팀이거든요. 누군가 한 명은 비게 됩니다.
그럴 때 또 득점 마무리 해줘야겠죠. 그래서 이번에 허웅이 던집니다. 석점 성공!
와! 야, 정말 대단합니다. 십구 득점째입니다.
허웅의 손이 벌써 이 전반부터 너무나도 뜨겁습니다. 오십구 대 삼십칠.